안녕하세요. 소리극 옥이 음성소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본 공연의 음성 해설사와 음성소개 낭독을 맡은 배우 이윤신입니다. 대본 작성은 김지원, 국민주, 감수 및 편집은 권지연, 음악 구성은 민소윤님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옥이에 관한 기본 내용과 등장인물, 의상, 소품, 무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리극 옥이는 극단 다빈나오의 제작으로 작 이보람, 연출 김지원, 작곡 민소윤이 참여한 창작 작품입니다. 배우 전인옥, 방기범, 황철호, 김범진, 오일영, 김지윤이 출연하며 5명의 연주자가 라이브로 연주하는데요. 지휘 대금 민소윤, 해금 노래 최민지, 건반 강민규, 베이스 기타 김용원, 타악 이지아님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송윤, 신지선님이 수어 통역으로 참여합니다. 평생을 엄마와 함께 산 옥이는 엄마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한 후 엄마가 녹음해준 책을 점자책으로 만듭니다. 들려줘야 할 이야기가 많다고, 네가 알아야 할 세상이 많다고, 그래서 꼭 살아서 나가겠다고 말했던 엄마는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 옥이는 엄마가 마지막으로 녹음한 책인 바리데기를 점자책으로 만들고 죽어가는 아비를 살리기 위해 저승으로 모험을 떠난 바리데기가 되는 꿈을 꿉니다. 어쩌면 이 점자책이 다 만들어질 때쯤 엄마가 살아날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가지고요. 소리극 옥이는 2023년 5월 17일 수요일 오후 7시 30분, 5월 18일 목요일 오후 3시에 국립부산국악원 예지당 소극장에서 공연됩니다. 관람시간은 약 80분입니다. 무장애 공연 소리극 옥이는 다양한 언어와 소통의 방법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음성해설사, 수어통역사가 공연에 함께하며 자막 해설이 제공됩니다.
음성 해설사는 주변 상황, 등장인물의 행동, 장소, 시간을 설명하며 공연의 접근성을 높이는 배리어프리의 확장성과 다양성을 보여줄 뿐 아니라 듣는 재미도 배가시킵니다. 두 명의 수어 통역사는 모든 대사를 배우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무대 위에서 수어로 통역합니다. 또한 무대 앞 양측의 모니터를 통해 자막도 함께 제공됩니다. 그럼 소리극 옥이의 등장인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이 역의 배우 전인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작고 왜소한 체구에 계란형 얼굴, 높은 코를 가졌습니다. 머리는 짧은 커트머리에 앞머리를 내려 이마를 자연스럽게 덮고 있습니다. 옥이는 연노란색 셔츠에 초록색 카디건을 입고 하의는 청치마, 신발은 짙은 노란색의 낮은 단화를 신고 있습니다. 그럼 본 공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은하역의 배우 방기범이라고 합니다. 저는 계란형 얼굴에 옅은 쌍꺼풀이 있고 코가 높은 편입니다. 은하는 컬이 있는 짧은 단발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귀에는 반짝이는 귀걸이, 손과 발에는 자주색 매니큐어를 하고 있습니다. 상의는 보라색 블라우스에 보라색 스카프, 하의는 통이 넓은 검정색 바지를 입고 허리에 갈색 반 앞치마를 두르고 있습니다. 신발은 굽이 높은 검정색 구두를 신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 소개를 마치고 본 공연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범역의 배우 황철호라고 합니다. 저는 동그란 얼굴형에 약간 옆으로 긴 눈, 얇은 입술을 가졌습니다. 머리는 짧은 포마드 스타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휠체어를 타고 있습니다. 범은 호피무늬 두건과 코트를 두르고 있고 검정 셔츠에 굵은 체인 목걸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연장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승역의 배우 김범진입니다. 저는 가무잡잡한 피부톤에 입술이 두툼한 편입니다.
저승은 머리에 검정색 갓을 쓰고 있습니다. 상의는 흰 셔츠에 빨간색 나비 넥타이를 매고 그 위에 바닥까지 내려오는 긴 남색 한복 조끼를 입었으며 하의는 빨간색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얼굴은 저승답게 아주 하얀색의 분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승역으로 본 공연에서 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빠 역의 배우 오일영입니다. 저는 각진 얼굴형에 옆으로 긴 눈을 가졌습니다. 제가 연기하는 오빠는 앞머리가 없는 2대8 가르마 머리에 짧은 수염을 하고 있습니다. 오빠는 가로로 얇은 줄무늬의 베이지색 티셔츠와 갈색 등산복 바지를 입고 초록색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그럼 본 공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엄마와 길잡이 역을 맡은 배우 김지윤입니다. 저는 아담한 체형의 동그란 얼굴, 하얀 피부를 가졌습니다. 길잡이는 머리를 뒤로 넘겨 하나로 묶었으며 검정색의 긴 도포를 입고 있고 신발은 옥이와 같은 짙은 노란색의 낮은 단화를 신고 있습니다. 옥이를 안내할 수 있는 대나무로 된 지팡이를 들고 다닙니다. 옥이의 엄마 역할은 옥이보다 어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엄마의 얼굴을 본 적 없는 옥이는 엄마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그때의 모습 그대로 옥이에게 남아있기 때문이죠. 제가 길잡이와 엄마의 역할을 어떻게 같이 하는지 궁금하시죠? 더 재밌는 공연을 위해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본 공연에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공연에서 사용되는 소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명해드릴 소품은 길잡이가 옥이를 안내할 때 쓰는 지팡이입니다. 길이는 약 70cm의 갈색 대나무로 되어 있으며 시각장애인용 케인보다 짧고 조금 두껍습니다. 길잡이는 지팡이의 앞을 잡고 옥이는 지팡이의 끝을 잡아 길잡이의 안내에 따라 긴 여정을 떠납니다. 모든 여정이 끝날 무렵 맞잡고 있던 지팡이를 옥이에게 놓아줍니다. 옥이는 이 지팡이를 짚고 홀로 서기 위해 세상 밖으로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두 번째 설명해 드릴 소품은 범이 옥이에게 준 은방울꽃입니다. 꽃봉오리는 가로 2.5cm, 세로 4cm이며 줄기는 약 17cm입니다. 꽃봉오리는 총 5개이고 꽃잎의 색깔은 자주색이며 줄기는 초록색입니다.
세 번째 설명해 드릴 소품은 긴 막대입니다. 저승은 2m 정도의 긴 막대를 들고 저승문을 지키고 있죠. 길을 잘못 들어온 옥이를 못 들어오게 막고 밀어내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옥이가 가야 할 방향을 가리켜 주기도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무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대는 가로 12m, 약 17걸음, 세로 10m, 약 14걸음의 규모입니다. 무대 뒤쪽에는 4m 정도의 키가 큰 대나무들이 무대 좌우의 끝까지 병풍처럼 세워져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대나무 숲처럼 보입니다. 키가 큰 대나무들 뒤쪽에는 높이 240cm의 단이 있으며 단 위에는 연주자 5명의 자리가 있습니다. 악기는 대금, 징, 건반, 베이스 기타, 타악, 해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키가 큰 대나무들 앞쪽에는 은방울 커피숍이 있으며 크고 작은 테이블 3개와 의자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제 객석에서 무대를 바라보았을 때의 방향을 기준으로 무대 왼쪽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대 왼쪽 앞은 저승의 입구로 활용되며 저승의 문지기인 범이 이곳으로 등장합니다. 저승의 입구 뒤에 있는 75cm의 높이의 단은 커피숍의 야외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는 작고 둥근 테이블 한 개와 두 개의 등받이 의자가 있으며 두 명의 수어 통역사가 이곳에서 커피숍의 손님 역할 겸 수어 통역을 진행합니다. 이 공간 오른쪽에는 은방울 커피숍의 주인 은하가 주로 사용하는 큰 테이블이 놓여 있습니다. 이 테이블은 기역자형 모양으로 테이블 위에는 커피, 원두, dripper, drip pot, 커피잔, 빵, 그리고 종이배들이 놓여 있습니다. 은하의 테이블 오른쪽에는 둥근 원형 테이블과 등받이가 있는 의자 하나, 등받이가 없는 의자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옥이의 점역기와 점자가 찍혀있는 하얀색 종이, 폴더형 전화기, 카세트 테이프와 이어폰, 그리고 커피잔이 있습니다.
테이블 오른쪽에는 문틀처럼 생긴 구조물이 대나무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 구조물의 높이는 180cm입니다. 이 구조물은 황천길 입구로 활용되며 구조물 아래 너비 120cm의 문틀을 통해 황천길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구조물 위는 황천길을 지키는 저승사자의 공간이며 구조물 오른쪽에 설치되어 있는 6개의 계단을 통해 저승사자의 공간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계단 앞쪽에 길잡이의 공간이 있으며 대나무로 둘러싸인 단 위에 등받이 의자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재미있게 잘 들으셨나요? 그럼 본 공연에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이상으로 음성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바람처럼 부드러운 손, 꽃처럼 향기로운 말, 모든 눈물 마르게 할 따뜻한 내 생기 온기, 쪼물거리는 손, 꼬물거리는 말, 고소한 설렘.